요게 억수로 괜찮은 제품이라고.
없어서 못 파는 제품이죠.
네, 요거 한번 멋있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자, 멋있게, 어우, 떨리네요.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 이거 뭐라고 그랬죠? 비옷. 그 다음에, 그쵸.
아, 이게 비옷, 여, 우산.
이게 우산. 그 다음에 장화 신고 이제 나가야죠.
요게 장화.
레인부츠. 그쵸. 레인부츠.
자, 지금 BB 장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비비장화. 자, 이 제품은요, 앞서서 보셨던 거는 피부 컨디션을 빵빵하게 만들어 놓으셨다면, 이제는 피부에 있는 유분을 쫙 빼내실 시간이신데요.
비장화.
보통 비비크림 바르시면 끈적이는 느낌이 많이 남으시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지금 푸딩처럼 사-, 생겨져 있어요. 이 푸딩을 피부에 이렇게 뜨셔서요, 쓱쓱쓱 펴 발라주시면 여름철에는 메이크업 두껍게 하시는 거 전혀 안 예쁘세요. 오히려 지저분해 보이시니까 가볍게 피부톤만 조절하면서 끈적임은 하나도 남지 않는 제품이세요.
자, 여기서 항상 우리가 이야기하죠. 끈적임이 있다 없다를 눈으로 보여드려야 됩니다. 자, 기름종이 하나만 주세요.
그쵸.
자, 끈적임.
자, 제가 지금 막 BB 발랐어요.
예, 여기 이거죠? 기름종이. 아니, 아니. 자, 지금 방금 발랐습니다. 보통 유분이 많은 제품은 기름종이를 딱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날라가요. 지금 없어서, 유분이 없어서 날라가요. 보이세요? 어우.
이 제품이 가장 정말 매력적인 점은요, 뭐 수분감이 많, 빵빵하고 많아서 좋지만 여러분들 여름에 진짜 자외선 차단 정말 신경 쓰이잖아요. 이거는 자차 기능이 이십 퍼센트 정도 기능이 있어서 자외선 차단 기능도 돼요. 근데 대부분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비비크림을 쓰다 보면 방송 제품 목적이 아 그게 아닌데 어쨌든 어쨌든 이 제품이 기름이 덜 생겨요. 다른 제품보다.
네.
그래서 되게 좋아요.
저는요, 지금 왜 웃었냐면, 보통 자차라고 얘기할 때 자차보험 이런 거 얘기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자차를 얘기해서 뭔가 해서 자외선 차단.
<laughs> 차단 기능.
자외선 차단 기능.
아, 그게 자차군요.
기능, 네. 네.
근데 남자들은, 여자들은 아나요?
다 알죠?
네, 네.
아, 그래요? 남자는 이런 걸 잘 몰라요. 나 깜짝 놀라요.
예뻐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자, 자외선 차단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는데, 자외선 차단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는 건 선크림이랑 비교하면 몇 퍼센트 차이가 나나요?
기능도 같이 들어있다는 거죠.
몇 퍼센트가 아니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는데 에스피에프 일이 십 분에서 십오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십 분이 들어가 있다면 간단하게 이백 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차단이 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한 번 바르면, 아, 두 시간 정도.
그쵸, 한번 바르면. 네.
여자의 속눈썹에 마법을 건다. 삼백육십 도 매직볼 마술봉 마스카라 홀리카홀리카.